7시 27분 도착.
아직도 서울이죠?
참을성을 가져. 서울 살면서. 엄청 시원하다.
그러게.
그치?
강원도랑 다른가?
나 이렇게 규모 있는 생각이 안 나.
뭐야? 뭐?
약간 스타필드.
아, 저거 봐, 위에.
와, 샹들리에? 돈가스를 하자.
눈 살아서 지푸라기라 잡았어. 내 이름을
업! 조업 중인가 봐. 오! 복숭놀이 한다. 낭만. 뚝딱이 먹을래?
우리가 노래하듯이
잘 나왔지? 뭔가 그림 같지 않아?
이게 뭐야? 산 내가 없는데.
그림, 여기 오빠 있잖아. 완전 그림 같지 않아? 아, 기분 너무 좋다, 그치? 내 핸드폰이 어딨냐?
들고 있잖아.
한바탕 휩쓸던 꿈의 잔해 속에 덩그러니 남겨진 마지막 작품.
뭔가 이렇게 같이 놀러 올 수 있는 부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. 애랑 같이 올 수 있는.
내 친구.
너는 꼭 살아서 긴 살기로 살았어.
뭔가 되게 이목을 끌지 않아?
뭐?
이 카메라의 존재가.
우리?
기억호물을 만나서 물고기처럼 떠나야 했네. 우리가 노래하듯이
이런 거 엄청 찍어야 돼.
의미? 그지? 남겨놔야지 이제. 슈돌처럼.
그러려면 퇴사해야겠다.
회사에서 슈돌 찍어.
좀 우리도 할래. 양이 엄청 많은데? 생선구이?
열심히 먹어야지 뭐.
우리의 양이 아닌데?